여보세요?
누나 그 뭐지? 서울지방검찰청에서 전화 왔는데 누나 서울역에서 노상방뇨였다고.
무슨 소리야 그게.
야, 쓰리다 시아랑 채림이랑 좀 오랜만에 전화해볼까? 아니, 발신자 정보 없음으로. 엄마한테 보이스피싱 해보자고요? 아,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서울지검 경찰청입니다. <clears throat> 박영림 씨 되십니까?
지금 고객님께서 전화를 받
아, 엄마 똑똑해서 안 받아요. 예. 우리 가족들은 보이스피싱에 굉장히 예민해요. 전화 받으면은 바로 1,500만 원 나간다 그래가지고 모르는 사람 전화는 바로 차단합니다. 굉장히 예민해요. 다솜이? 내 방송 보고 있는 거 아니야?
연결이 되지 않아 음성사서함.
안 해. 뭘 랄랄적 거리두기예요. 알파고님이요? 저 고소당해요. 그분 기자잖아요. 저 진짜 바로 따가지고 바로 고소한다 그러면 이제 빼박이에요. 엘로디한테 하라고요? 발신번호 표시 제한인데 안 받지. 뻘컵한테 발신번호 표시 제한으로 전화 한번 해볼게요. 별 23 샵.
여보세요?
여보세요?
아, 오빠.
예? 아, 누구세요?
오빠 뭐해? 저 팬이어가지고
누구세요? 번호 어떻게 하셨어요?
물어봤어요.
누구한테 물어봤어요?
BJ분.
BJ요, DJ요?
아, BJ이요.
BJ, 그 방송하시는 분들?
네.
BJ 누구요?
BJ 랄랄님?
BJ 랄랄이요?
네.
왜 그분이 알려주셨지? 별로 안 친한데?
모르겠어요. 제가 팬이라고 해가지고.
아니, 그분은 왜 노망 나셨나? 왜 알려주신대? 일반인한테 번호를. 어떻게 하시는 사이인데요?
제가 열혈이어가지고.
몇 살인데요, 그쪽?
저 18살이요.
18살인데 열혈이에요?
네.
거기 열혈 컷이 좀 났나 보네요.
어, 전화 온다! 전화 온다. 여보세요?
네, 여보세요?
어, 왜?
어떤 사람한테 전화 와가지고 뭐 누나가 내 번호 알려줬다 해가지고 내가 지금 변호사 선임해가지고 개인정보 유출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내가 고소를 하려 하는데.
어. 내가 뭔 소리야? 아, 뻘컵 돈 많지? Let's get it. 아, 뻘컵 안녕. 어서 오고. 아유, 방송 보고 있네? 무슨 일이야? 너 언제부터 방송 보고 있었어? 전화해서 들어온 거야? 아니 원래부터 봤어? 아, 처음 별 2, 3 샵 때 네가 들어왔다고 내 방송을? 아니면 아예 그냥 내 번호로 전화를 해가지고 안녕하세요, 그 경찰서인데요, 랄랄씨가 지금 술 먹고 서울역에 노상방뇨 해가지고 연락드린다고 뭐 이렇게 해볼까? 어떻게 반응하나? 폰 주웠다고는 재미없지. 예.
여보세요?
누나, 그 뭐지? 서울지방검찰청에서 전화 왔는데 누나 서울역에서 노상방뇨였다고.
무슨 소리야 그게.
어떻게 된 거야?
나 안 쌌어. 내가 오줌 쌌대?
너는 오줌 쌌대. 근데 그러려니 했지, 나도.
무슨 소리 하는 거야?
오줌만 싸? 그럼 다행이지.
그럼 내가 뭘 더 싸? 야, 너 화장실에서 똥 싸면서 전화하냐?
싸, 다 싸, 그냥. 뭐래, 지금 방이야.
울린다. 이 새끼 똥 싸네. 내가 똥만도 못하냐? 야, 밸런스 게임 문제 낼 테니까 너 바로 해봐.
어.
똥 랄랄, 돈 랄랄,
랄랄. 응.
앞, 뒤, 위, 아래, 차에서 밖에서,
아. 아래. 밖에서.
밖에서 나와.
응.
제가 이렇게 많이 만났어요, 남자들을. 바로 저는 대답 별로 안 들어요. 아, 뭘 원숭이에요. 엄마한테? 나인지 알 것 같아.
여보세요?
안녕하세요, 경찰서인데요.
<laughs> 네, 말씀하세요.
치, 이미 아나 봐. 아, 짜증나! 아, 뭐 바로 아나 봐. 아, 무슨 엄마 목소리 왜 저래?
네, 말씀하세요.
아, 씨, 왜 엄마는 바로 아는 거지? 그러면은 어쩔 수 없지. 내가 진시아한테 바로 해볼게. 남자 목소리 내볼까? 아, 야, 불륜 여자인 척 해볼까? 저기요, 진시아님이세요? 막 이러면서 해볼까? <laughs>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여보세요?
누구세요?
진시아님이세요?
네.
제가 여쭤볼 게 있는데 이승우님이라고 아세요?
이승호요?
아, 뻘컴님 아세요? 뻘컴님?
아, 네, 알아요.
저 뻘컴님 혹시 좋아하세요? 저 뻘컴 오빠 여자친구예요.
좋아하냐고요?
네.
아니요, 왜요?
아니, 뭐 보니까 약간 뭐 좀 있는 것 같고 그래서 뭐 따로 연락하시는 거 없으세요?
따로 연락하고 그런 거 없는데 왜 말을 그런 식으로 하세요?
제가 뭘 그렇게 했는데요?
말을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.
저 그냥 뻘컴 오빠랑 무슨 사이냐고 물어본 건데요.
뻘컴님 여자친구인데 좋아하시냐고 이렇게 뭐 물어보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?
그럼 어떻게 물어봐야 되는데요?
예의 있게 물어볼 수 있잖아요.
저 궁금한 거 있는데 그럼 여쭤봐도 돼요?
네, 궁금한 거 여쭤보세요.
지금 화나셨어요?
화 났는데요?
왜요? 어떤 부분에서요?
말하는 게 별로라서.
그쪽도 별로예요.
만나서 얘기해요.
뭐 맞짱 뜨자는 거예요?
맞짱 깔 수 있으면 까세요.
맞짱을 뜨자는 게 아니라 저 만나고 싶진 않...
네, 아니, 맞짱 뜨자고 저도 하는 게 아니라, 발신번호 표시 제한으로 하지 마시고, 이거 추적하면 번호 딸 수 있는 거 아니죠?
네. 뭐라고요? 뭘 따요?
지금 방송 중인데 이거 지금 다 녹화되고 있어요.
한 번만 봐주세요.
번호 따고, 아시겠죠?
한 번만 봐주세요. 언니, 한 번만 봐주세요.
뭐라고요?
한 번만 봐주세요.
그럼 죄송합니다라고 사과하세요.
죄송합니다, 다람쥐.
아, 랄랄 언니라고?
아니 진짜로 빡친 것 같았어. 그래서 너무 웃겼어 목소리가. <laughs> 미친년이 전화했다고. <laughs> 아니 근데 웃긴 게 욕은 안 한다 시아가. 나 솔직히 욕할 줄 알았거든. 야 미친년 너 어디 살아 막 이럴 줄 알았거든. 시아 누나 화나면 원래 욕 안 한다고? 아 어쩐지 약간 죽방으로 때릴 것 같더라. 바로 만나자고 하더라. 존나 후달리던데? 마찬가지 깠으면 레전드라고요? 아 만나요 만나요 해서 만났는데 랄랄이야. 제가 뺄까 오빠 여자친구인데요? 왜요? 그쪽에 무슨 상관인데요? 근데요? 뭐 하시는 분인데? 바로 때리는 거 아니야? 시아 누구랑 방송하는데? 난지 모르는 거야? 난지 몰라?
어서오세요. BJ 랄랄님 뻘커브 여친이 오셨다.
맞짱뜨자 랄라. 눈사야! 야 알았어 알았어 시아야. 내가 진짜 솔직히 고마워. 와줘서 고마워 시안이 오빠. 아 솔직히 만나자고 했을 때 약간 후달렸어 시안이 오빠. 아, 신구초등학교로 나와 약간 이럴 줄 알았어. 기분 풀렸대요? 시아야 술 많이 먹지 말고 너 이렇게 내가 항상 지켜보고 있다는 거를 명심해야 돼. 너 아주 그냥 욕도 안 하고 그 힘으로 이제 바로 제압하는 것 같은데 굉장히 무섭다. <clears throat> 발신자 정보 없음한테 전화 왔네? 여보세요. 여보세요.
너니?
내 번호를 어떻게 알았지?
Love rain down on me, down on me. Love rain down on me.